군병들을 이끌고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 저항하지 않으시지만은 그들의 폭력이 얼마나 불의한 것을 이렇게 드러내시는 그런 내용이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볼 때 그런 일들이 있죠. 우리가 이 가룟 유다에게는 예수님께서 몇 번의 미리 이야기를 했어요. 성경에 보면 가룟 유다가 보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몇 번을 이야기를 하는 게 나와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성경이 잘못되어 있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식사를 하면서도 여기 사람 중에 한 사람 나를 팔자가 있다 분명히 이야기를 해요, 안 해요? 성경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또 가룟 유다 보고도 네가 그다 그러면 이야기를 해요. 나는 성경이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제가 성숙하고 성장하면서 보니까 성경이 맞다 하는 걸 알았어요. 왜냐하면 내가 그런 어떤 짜증스럽고 속이 상하고 화나고 기분 나쁜 일이 있으니까 누가 그런 이야기 해도 안 들려요. 저한테는. 그 말이 무시가 돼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에게는 이미 예수님을 팔 마음이 있었고 속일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더 이상 그 말이 안 들렸던 거예요. 예? 화가 막 끝까지 나오는데 어떤 소리를 옆에서 한다고 이야기가 안 들려요. 참 신기해요. 우리가 그만큼 죄에 쏟고 그렇게 갈 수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됩니다. 예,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서 내가 잘못하는 거 없는가 하는 그런 마음으로 어떤 분들이 이렇게 보면 보통 대부분 사람들이 마음속에 욕을 하고 아니면은 속상해서 한마디 하거나 뭐 한마디 해도 아니 내가 뭐 틀린 말 했나, 내가 맞는 말 했는데 그렇게 하고 마는데, 우리 청신제일교회 성도님들 또 이렇게 중직자들이나 또 이렇게 보면 잘 마음을 이렇게 내가 속상하고 기분 나쁜 마음을 품는 것조차도 죄 짓는 것 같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더라고요. 정말 굉장히 우리 교회 성도들은 굉장히 민감한 거예요. 마음이 민감하면서 저는 그걸 좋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마음이라고. 그 마음을 잘 하나님 앞에 발전시키면서 그러면서도 또 거기에서도 용서하는 마음과 또 이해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 더 좋죠. 그래서 그러면서 우리가 노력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48절 49절을 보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는 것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검과 망치에 이제 굴복하신 것이 아닌 거예요. 성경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잡혀주셨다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보낸 경비병들은 마치 죄인처럼 예수님을 잡아가지만은 사실 그들은 주인의 아들을 죽이려는 악한 소작농일 뿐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너희가 정당하다면 왜 낮에 사람들이 많은 성전에서 잡지 않았느냐 하고 그렇게 물었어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있을 때에는 이렇게 사람들이 소란을 일으키고 그렇게 할까봐 못 잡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들의 폭력에 폭력으로 맞서지 않으시고 그냥 폭력에 굴복하지도 않으셨어요. 그죠? 대신 자기 죽음으로 불법적인 폭력의 실체를 드러내시는 어떤 그런 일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그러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서 이 땅에서 정당한 어떤 그런 것들을 그런 마음으로 이겨나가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에게 그러면 주시는 교훈은 어떤 것이냐? 43절에서 45절을 보면 유다는 십자가 대신 금과 몽치를 드는 그런 길을 선택합니다. 전에는 주님을 따르는 제자 중에 하나였지만은 이제는 주님을 팔아넘기는 그런 자가 되었어요. 주님을 향한 사랑의 인사도 주님을 배신하는 군호, 사인에 지나지 않았죠. 이제 겉으로는 주님을 향해 가서 이렇게 그냥 그저 이렇게 그들 인사법으로 이렇게 사랑의 인사, 뽀뽀, 뭐 이 뽀뽀를 하기 조금 민망하네요. <laughs> 그 사람들이 이렇게 서로 이렇게 허그하면서 이렇게 볼에다가 서로 이렇게 인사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얼마나 그 사실은 예수님이니까 그걸 사랑으로 그리고 연민으로 불쌍하게 받았겠죠. 예수님은 그죠? 그 불쌍하다, 가룟 유다가 불쌍하다 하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같으면, 보통 일반인 같으면 그걸 알고 있어. 우리가 보통 이렇게 볼 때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이 내 뒤에서 내 욕을 하고 있다, 막 이런 거로 알고 있으면, 알고 있는데 이제 겉으로 볼 때는 멀쩡하게 이렇게 인사를 하고 멀쩡하게 그런다 그러면 알고 있는 사람으로는 얼마나 가증스럽고 지금 내가 다 아는데 이렇게 하면서 속상하고 기분 나쁠 거예요, 사람은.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그걸 오히려 불쌍하게 본 거예요. 불쌍하게 보고 긍휼하게 보고 그리고 끝까지 기도했더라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도 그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그러나 결국 주님의 길을 배신함으로 제 목적을 이룬 가룟 유다는 자기의 욕망을 이룬 것이죠. 나도 내 욕망을 위해 주님을 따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내 욕망을 위해 주님을 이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내 자신을 늘 돌아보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내 욕망을 위해 주님을 따르면 안 되고 내 사명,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위해서 주님을 따르는 것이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번 주일에 이렇게 어떤 분과 상담하고 기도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옛날에는 본인이 막 이렇게 예수님을 안 믿고 그럴 때는 그렇게 이렇게 예수 믿으라고 그러면서 내가 기도하고 있다고 그렇게 하더니 돈 문제가 생기니까 싹 돌변해가지고 뭐 진짜 그렇게 악하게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독하게 하고 막 그러더라는 거예요. 우리 청신제일교회는 그러면 안 돼요. 그거는 예수님을 잘 믿는 게 아니에요. 돈 앞에 힘들고 어렵지만 제가 아는 분도 그렇게 안 하신, 우리 교회 교인들은 잘 그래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 여러분 혹시 그런 부분, 돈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연약하면, 마음에 내가 좀 연약하다 싶으면 하나님, 하나님, 내가 믿는 자로서 더 양보하고 또 더 이렇게 좋은 길을 선택해야 되는데 왜 제게 이 마음이 안 생기는지, 또 지금 마음에 막 욕심이 많이 생깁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우리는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셔야 돼요. 우리 청신제일교회 꼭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좋은 길을 또 다른 것으로 꼭 주셔요. 꼭 주셔요. 제가 우리 가족에게 어떤 그런 돈 문제가 생기고 가정에 그런 문제가 생길 때 내가 양보하고 드렸더니 더 좋은 것을 하나님이 분명히 주셨어요. 지금은 다 잘 몰라요. 다 지나가고 양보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손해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지나가 볼 때 하나님이 더 큰 은혜를 분명히 주신 것을 저는 경험했어요. 그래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바르게 믿어야 됩니다. 바르게 믿어야 돼요. 예수님을 내가 이용하는 그런 믿음이 되어서는 안 돼요. 신령과 진심으로 이렇게 꼭 드리는 그런 예배, 하나님만 보시기에, 하나님만 보시기에 그렇게 드리는 예배를 꼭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또 46절에 47절에 보면 곁에 섰던 한 제자가 검을 빼듭니다. 그 역시 십자가의 길을 깨닫지 못해서 그런 것이죠. 유다와 매한가지였어요. 검을 빼들고 이제 유다가 검과 몽치를 든 자 편에 섰다면은 이 제자는 검을 들어 예수님의 길을 대적한 것입니다. 고난의 길을 가신다는 주님을 만류하면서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는 준엄한 책망을 들었지만은 깨닫지 못하고 다시 검을 들어 주님의 길을 막아선 것입니다. 주님을 위한 우리의 열정이 주님의 뜻을 거스를 수 있다. 이것을 우리가 또 늘 생각해야 돼요. 너무 교회에서나 어떤 곳에서 열심히 일을 하거나 뭐 그렇게 하다가 보면 이렇게 원하지 않는 어떤 그런 것들도 오버해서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거, 우리 교회는 그렇게 할 때도 이제 또 이해하고 넘어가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항상 교회는 질서들이 있어요. 질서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 할 때도 뭘 하거나 꽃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것을 할 때도 질서를 따라서 여러분들이 한번 물어보면 좋은데, 물어보지 않고 막 여기는 이게 좋을 거다 저게 좋을 거다 막 이러면서 막 강대상에도 막 갖다 놓고 이러면 우리 교회는 그걸 가지고 막 수군거리고 욕은 하지 않지만은 당황은 합니다. 예. 그리고 또 제 성격상 꼭 이야기를 해줘요. <laughs> 나중에 또 이야기를 이건 이렇고 이렇고 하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조심하려고 해요. 조심하려고. 그래서 일어난 일 가지고 막 비난하고 속상해하고 그러면 안 돼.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러나 그 다음번에는 조심하도록. 그래서 항상 그런 마음으로 내가 너무 열정을 가지다가 보면 이것도 이래야 되고 저것도 저래야 되고 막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조금 더 조심하면서 이렇게 또 거기에 룰, 또 교회가 이렇게 하는 룰이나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룰에 내가 잘 순종하며 따르겠다 하면서 하나하나 그렇게 해야 돼. 오늘 예수님은 가야 하거든요. 오늘 가야 되는데 예수님을 위한다고 생각하고 칼을 들고 내가 싸우겠다 막 이러면서 그렇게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가룟 유다는 바깥에서 이렇게 팔았지만은 이 내부에서 오히려 예수님의 길을 가로막는 그런 일이, 이 제자는 누군지는 여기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다른 또 문헌에 보면 베드로도 칼을 빼가지고 말고의 귀를 쳤다 하는 또 그의, 여기는 베드로라는 소리는 아니에요. 또 다른 제자도 그랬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늘 내가 너무 열심히 하다가 보니까 하나님의 길을 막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런 것을 늘 생각해야 돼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나 이런 것도 정부와 교회가 이렇게 서로 오해하면 안 돼요. 우리 교회 같은 경우에 그래서 주일날도 이렇게 저는 이렇게 보면 그래요. 주일날도 공무원들이 오잖아요. 오면 아유, 공무원들은 그 공무원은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정부에서 이렇게 지침 내라 하는 거를 공무원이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그러니 그걸 이해를 해 주셔야 되고 우리 입장에서는 또 그 공무원도 또 이렇게 반대로도 생각을 해야 되겠죠. 교회도 이렇게 할 때는 오죽하면 그러겠나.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마라 하는데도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할 때는 오죽해서 그러겠나. 그리고 여기는 신천지와는 다르다. 세상 사람들은 공무원들도 하여튼 안 믿는 사람은 여러분 그걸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더 잘 믿어야 하는가를 생각해야 돼요. 안 믿는 사람은 예수님 믿는 사람이나 신천지나 뭐가 다르게 다 그냥 자기 생각을 이상하다 생각하지. 안 그래요? 집에서 남편이 교회 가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이상하다 생각하니까 가지 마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기는, 아니 그 남편들이 생각하기에는 아니 헌금하는 것도 이상한 거예요. 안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도 이렇게 무명으로 이렇게 하는 분들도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됩니다. 서로 간에 이해를 하고 그것 가지고 본질이 아닌 걸 가지고 막 싸우고 내가 이렇게 일을 일으키려고 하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외부에서도 이렇게 하나님을 안 믿는 게 있지만 내부에서도 너무 이렇게 오버해서 또 그렇게 하는 것이 있지 않은가, 늘 자신을 돌아보며 기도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50절에서 52절을 보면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한다 이야기합니다. 폭력으로 맞서기를 거부하시는 주님을 보면서 제자들은 전의를 상실했어요. 오늘 우리에게 폭력으로 대하는 여러 선택지가 있습니다. 유다처럼 폭력의 편에 서기도 하고, 한 제자처럼 폭력으로 내가 맞서기도 하고, 또 다른 제자처럼 굴복하고 도망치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 모두 폭력에 굴복하지 않으심으로 그 실체를 드러내시는 주님의 방식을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요즘 따라 오늘도 이렇게 오면서 아내나 이렇게 보면 제가 이렇게 뭘 하거나 할 때 깔끔하게 이렇게 뭘 하지 않는 거를 굉장히 본인 성격하고는 좀 다르니까, 저희 아내는 이렇게 뭘 해도 이렇게 보면 깔끔하게 해. 나는 조금 그러지 못한 성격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렇게 자꾸 이야기를 해요. 내가 좀 뭐라 해. 뭐라 해. 왜 그런가 하면 제가 요즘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가봐요. 어떤 일이 있어도 기도 먼저 해요. 항상 기도 먼저 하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할까요? 그 나름대로 내 나름대로 기도하면서 판단하는 일을 그때그때 합니다. 기도하면서 판단해 본 일을. 그러다가 보니까 좋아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여기 이 세 가지 부분이 있잖아요. 첫 번째는 예수님 밖에서 막 대항하는, 막 교회를 핍박하고 막 대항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교회 내에서 막 목사님께 대항하고 아니면은 교회 내에서 막 이렇게 막 데모를 하고 막 이러는 분들도 있어요. 우리 교회는 다행히 없어요. 우리 교회는 굉장히 좋은 교회. 여러분 아시죠? 그렇다고 생각하는 스스로 아 진짜 겸손하신 분들. <laughs> 그래야지 이렇게 좋은, 우리는 좋은 교회라니까 자기를 자기 자신을 그러기가 좀 힘든 것 같지만 아멘으로 받으시는 게 좋으시겠지. 예. 우리 교회는 좋은 교회. 예. 저쪽에 있는 좋은 교회 말고 우리 교회는 진짜 여러분들이 참 좋으신 분들이, 제가 보니까 참 좋으신 분들이 마음이 따뜻하고, 그리고 또 막 이렇게 어떻게 뭔가 잘못한 게 없을까 막 그러면서 이렇게 전전긍긍하고, 또 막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할 때만, 가정예배 드리고 할 때도 막 기도할 때 한 시간씩 기도하시는 분들, 진짜 좋은 분들이. 그래 여러분들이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하고 내부에도 그런 것이 없고, 또 그러면서 아예 또 이렇게 배혼리부를 버리고 이렇게 도망하는 그런 사람들처럼 그렇게 이렇게 하지 않는 그런 성도가 돼야 됩니다. 이 세 가지 입장이 나의 입장이 되지 않도록 오늘 하나님 앞에서, 그러나 예수님은 그 모든 일에 당당하게 당당하게 자기가 이제 십자가를 지러 가는 거예요. 힘드셨어요. 예수님도 분명히 힘드셨어요. 어려웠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 길을 내가 가겠다 하고 이렇게 당당하게 이 일을 해나가시는 그런 오늘 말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내가 잘은 못해도 다 잘하려고 하면 안 돼요. 저도 아직 다 잘 모르고 자칭 못하고 그리고 평생을 다 몰라요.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자유의지가 있잖아요. 자유의지가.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자유의지가 있는 한은요, 여러분 마음속에 한 절반 정도는 이게 아니면 어떻게 하지? 하는 걱정거리가 분명히 생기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갈 때는 처음에는 여러분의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는 한 10%, 20%밖에 안 들려요. 잘 안 들려요. 계속 저처럼 훈련하고 연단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지금은 제가 한 5, 60% 그리고 웬만한 건 한 90% 뭐 이렇게 들리는 것도 확실히 있고, 그렇지만은 5, 60%, 한 10%, 20%, 30% 항상 나에게도 여러분들에게 항상 아니면 어떻게 하지? 막 그런 걱정거리들, 두려움들 이런 것들이 꼭 옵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들이 한 가지 분명한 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 가지 분명하게 해주신 것은 있어요. 그 뭔가 하면 하나님이 언제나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해 주신다. 가장 좋은. 예. 어제 얼마나 강화도 가가지고 일을 먹고 왔으면은 눈이 막 그냥 감기네. 그냥. <laughs> 아셨죠? 예, 다 이해합니다. 예. <laughs> 아셨죠? 그래가지고 여러분 한 가지 뭐죠? 한 가지 하나님이 그런 것 가운데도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가운데도 한 가지 분명한 거는 내가 이상학 집사람 사랑하고 있다 하는 거는 한 가지 분명하니까 잊지 마시라. 할렐루야. 한 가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결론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결론은 지금 당장 이해가 되지 않아도 결론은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에서 모든 사건과 환경을 통해서 서핑보드를 잘 타듯이 아니면은 이렇게 스케이트보드를 잘 타듯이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고 계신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어떤 고난과 환난이 왔을 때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힘들어하고 그렇게 하면서 살면 안 돼. 그걸 겪어내면서 이겨내면서 여러분들이 힘을 얻더라고요. 그걸 겪어내면서 내가 근육이 생기더라 하는 거예요.
마치 이런 것과 비슷해요. 어떤 분이 내가 그 예화를 본 적이 있어요. 그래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예화를 드린 적이, 내가 길을 가는데 그 앞에 막 이따만한 큰 돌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밀어도 밀어도 이게 밀어도 밀어도 이게 안 밀려. 그래가지고 정말 이렇게 1년을 계속 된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이러면서 <laughs> 1년을 밀었어요. 결국 어떻게 된지 알아요? 1년을 밀다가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자기에게 근육이 단단하게 생기고 힘이 생기고 해가지고 결국 그 돌은 안 밀려도 그 돌은 그냥 타넘고 갈 수 있을 정도로, 암벽타기 할 수 있을 정도로 <laughs> 그 돌을 타넘고 갔더라. 타넘고 가든지 뭐 옆으로 밀고 옆으로 꼭 떨어가야 되는 건가요? 아니더라고요. 살아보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파도가 오면 파도를 겁내고 두려워 파도에 빠지라고 주지는 않아요. 절대로. 파도를 탈 줄 아는, 믿음의 삶으로 살아낼 줄 아는 그런 삶을 살아내라는 거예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여러분, 코로나 와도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코로나 없어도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또 어떻게 또 질병이 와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판단하고 살아가고, 또 어떤 가정의 문제가 있어도 하나님 어떻게 풀어볼까요? 기도하면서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풀어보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삶에 가장 좋은 걸 주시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꼭 너무 오늘 여기 말씀처럼 오버하지 말고, 오버하죠. 이렇게 예수 잘 믿다가 보면 또 오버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꼭 질서를 지키고, 질서를 지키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그 두 가지, 우리는 어차피 밖에 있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가룟 유다처럼 밖에서 이렇게 데모하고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교회를 대적하고 그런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런 것들을 잘 할 때 더 좋은 것으로, 복된 것으로 분명히 여러분, 우리가 선할 수 있는 이유, 착하게 살 수 있는 이유, 여러분 거짓으로 살지 않는 이유, 여러분 정말로 저는 신천지가 무서운 것이 그거였어요. 너무 무서워요. 이거 지금 방금 생각났다. 이거 민홍 권사님 적어놨나? 아, 예, 흔들었어요? 제가, 예. 민홍 권사님 보고 있죠? <laughs> 아니, 내가 안 불러서 어제 이렇게 출석했습니다 하고 적어놨는데 <laughs> 근데 안 불러서 가고. 자, 그래서 어디까지 했죠?
예? 아, 신천지가 무서운 게 거짓말을 허용해 놓은 거짓말을. 그게 너무 무섭더라고요. 왜냐하면 어떤 거짓말을 해도 정당화를 시키게 되니까 아니에요. 예수님 믿는 사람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그러나 지혜롭게 할 필요는 있어요. 지혜롭게 할 필요는 있어요. 그건 제가 요번에 하나님이 이 모략과 이게 뭐가 다르냐? 신천지는 이렇게 해서 정말로 그렇게까지 하는데 우리도 그렇게까지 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했더니 그 출애굽기에 그 산파들을 보여주면서 하나님 저에게 산파는 지혜롭게 대답하더라고요. 거기 뭐죠? 부당한 거에 대해서, 정부가 부당한 거에 대해서 지혜롭게, 내가 갔더니 이미 낫는 걸 어떻게 하냐, 자르려면 잘라라. 자기가 희생하려고 생각하더라 이 말이요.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더 그 산파들을 흥왕하고 부흥하게 해줬더라. 그렇게 이야기하면, 그렇게는 하지만 이거 막 거짓말을 해도 돼, 저거 막 이걸 위해서 나쁘게 해도, 교회는 예수님 믿는 사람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지혜롭게 모든 것을 대처하고, 하나님 이럴 때는 내가 어떻게 해서 나갈 수 있습니까? 하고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좋은 것으로, 복된 것으로, 은혜로운 것으로 분명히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매일매일 주님 앞에 그 지혜와 은혜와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특별 새벽기도 헌금으로 박영준 목사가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더 큰 은혜와 복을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다하여 주시고, 오늘 세상 폭력과 세상의 부당한 일에 우리가 어떻게 대항해야 하고 어떻게 우리가 해나가야 할지를 오늘 말씀으로 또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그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서 어떤 마음으로 나아가야 할지 매일매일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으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하나하나 풀어갈 수 있는 저희들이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저희들에게 더 큰 은혜와 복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꼭 인도하여 주신 줄로 믿고, 오늘도 이렇게 특별 새벽 기도회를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요, 우리가 현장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또 실시간으로 영상으로 사정을 통하여 영상으로 드리는 분들에게도 더 큰 은혜를 주시고 더 하나님 아버지 철저하게 참여할 수 있도록 힘과 권능과 은총을 꼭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말씀을 통해 주님을 의지하고 동행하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기를 결단하는 온라인 오프라인 드리는 여기 모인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